빨리 얼른 빨리 <놀� 씨> 하세요. 자, 찍 하나, 둘, 셋. 이팅 하나, 둘, 셋. 른이팅 화이팅! 화이세요이팅 화이팅! 화이이팅화이 화이팅! 화이팅! 이 화이팅! 화이 화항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현재 시간 8시 20분이고요. 오늘은 그 2024년 9월 30일입니다. 울릉도 산악계 따라갈 거고요. 엘드라도 익스프레스호를 타고 10시 10분에 출발합니다.

제목: 낸주라소 투 지연이 배나온 동창 같이 출발했는데, 오르다 안 보이는 이 있으면 낸주라소, 오르다 힘들어 앉아 쉬고 있거들라 먼저 가시고 낸주라소. 산행 중에 허리춤 쓰레기봉지 차고 있으면 낸주라소 이마에 땀방울 흐르고, 배 엄청 많이 나왔으면 낸주라서 그래도 모르시게 끌라 이것 하나만 기억하소 당신 위에 방긋 웃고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이 바로 낸주라서 <목소리> 우리나라에서 아홉 번째로 큰 섬인 울릉도, 신베이섬 울릉도에는 산무오다라고 합니다. 세 가지 없는 것은 도둑이 없고 공해가 없고 뱀이 없답니다. 그리고 다섯 가지 많은 것은 물이 많고 돌이 많고 바람이 많고 자생향나무가 많고 마지막으로 민이 많다고 합니다. 아이러브 울름도 대한민국의 새벽을 여는 독도. 해안 산책로를 걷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10월 1일 새벽 4시 됐습니다. 도동항입니다.